다니엘서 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명령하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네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어귀를 막음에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었더라.
왕이 궁에 돌아가, 돌아가서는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이튿날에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다니엘이 든 굴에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 앞에 명백함이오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니라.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소한 사람들을 끌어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들과 함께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서 그 뼈까지도 부서뜨렸더라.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라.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요 영원히 변하지 않으실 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함께 보겠습니다. 이 다니엘이 다리오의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어, 다니엘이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위협을 받았습니다. 특별히 어, 왕의 신하들에게 시기를 받아서 어, 죽음 가운데에 내몰리게 되었던 말씀을 우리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다니엘이 사자굴, 어, 원래 기도하던 대로 기도하는 것 때문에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이제는 사자굴에 던지게 되는 그런 상황, 그리고 그 사자굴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가를 이야기해주는 본문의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십육 절의 말씀을 먼저 좀 보세요. 이에 왕이 명령하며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좀 해보세요. 다니엘이 잘못한 게 뭐가 있는지. 그러니까 다니엘이 잘못한 거라고는 하나님을 믿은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자기 집에서 원래 기도하던 대로 기도한 것밖에는 없어요. 그리고 다니엘이 지금 뭐 다른 사람에게 해를 끼쳤느냐, 뭐 그런 것도 어, 아닙니다. 오히려 다니엘에게 있었던 믿음이 다른 사람들에게 굉장히 큰 유익을 줬거든요. 먼저는 왕들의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다니엘이 보여줬습니다. 또, 어, 그 믿음이 다니엘이 어, 총리의 역할을 하는 데 있어도 굉장히 큰 도움을 줬죠. 그런데 사람들은 이 다니엘의 신앙을 죄로 여기는, 그리고 그 죄로 어, 다니엘을 죽이게끔 하려고 하는 어, 그런 일을 꾸며내게 됩니다. 우리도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떨 때 여러분 우리는 위험할까요? 믿음이 있는 사람인데 어떨 때? 세상의 가치관과 우리의 믿음이 부딪힐 때, 세상의 가치관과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이 다를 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 가치관이 언제나 상대적이에요. 그리고 얼마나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그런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가치관은요, 믿음의 가치관이에요. 절대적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절대적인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흔들릴 수 없고, 그래서 이것이 우리는 삶의 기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상대적인 가치관과 우리의 절대적인 가치관이 부딪히게 될 때 우리에게 어려움이 찾아오는 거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다니엘의 모습, 그 모습이 우리가 어떻게 어떤 결정을 하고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야 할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다니엘은 여러분 알았습니다. 내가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질 것 안 거죠. 그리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켰던, 또 그 모습을 보면서 왕도 고민을 했습니다. 어떤 고민을 했느냐? 다니엘을 중요하게 여기, 여겼기 때문에, 다니엘을 귀하게 여겼기 때문에 다니엘이 죽는 것을 마음 아파했던 사람이 왕이라고 하는. 근데 이 신하들이 다니엘을 가만두지 않는 거죠. 왜냐? 아니, 왕이 한 말을 왕이 지키지 않는데, 왕이 도장을 찍은 것도 지키지 않는데 이럴 수 있느냐? 당장 죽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왕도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리고 이제는 다니엘을 죽일 수밖에 없는, 그리고 왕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에게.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져놓고 밤새 한 잠도 못 자는 거예요. 왕이. 어, 나에게 꼭 필요한 사람이고 나에게 중요한 사람인데 지금 시기에 넘어져서 죽일 수밖에 없는 이 상황 가운데에 왕이 노심초사해서 밤에 잠이 안 오는 겁니다. 그 새벽이 되자마자 달려나가서 다니엘의 생사를 확인하고 하려는 그런 모습. 그리고 오늘 말씀해 보니 다니엘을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이십이 절에 뭐 처음 분 좋으시죠? 왕이 다니엘을 불렀습니다. 다니엘이 대답을 합니다. 이런 대답을 해요. 다니엘이 이십이 절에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하셨습니다. 천사들을 보내서 사자들의 입을 봉하고 내가 조금도 상하지 않았던 이 일들을 하셨습니다. 이십삼 절이에요. 여러분 계속해서 보시죠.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이렇게 여러분 고백을 하고 있어요. 누가요? 다니엘이. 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사자굴에서 나를 지키셨다. 또 그것을요, 왕이 본 거죠. 아, 그렇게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했던 다니엘이 사자굴에서도 살아나온 그 능력과 믿음을 왕도 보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아니 누가 봐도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살아나온 그 다니엘을 보면서 이 왕이 다니엘이 하나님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되게 된 겁니다.
우리가 가진 믿음은요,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은 때로는 세상에서 손해볼까? 이런 겁먹는 믿음이 여러분 아니라니까요. 또 다른 사람, 나보다 더 권력이 있고 나보다 돈이 더 많고 나보다 잘 나가는 사람 앞에서 두려워하거나 주눅드는 것이 믿음이 여러분 아니라는 겁니다. 때로는요, 우리는 손해볼 수 있어요. 믿음 때문에. 또 우리가 가진 절대적인 가치관 때문에 상대적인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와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거를 버리거나 그것을 우리는 함부로 생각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그 모습을 지금 다니엘이 우리에게 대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그 모습이라는 거죠. 여러분, 다니엘을 하나님이 어떻게 대우하셨을 것 같아요? 사자의 입에서 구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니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의 시대와 바사 사람 고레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가요 보고 있는 내용이 있거든요. 계속 나라들이 변하고 있습니다. 계속 왕들이 변하고 있어요. 다니엘은 안 변하는 거예요. 다 바뀌고 있는데 믿음의 사람이었던 다니엘은 변하지 않고 끝까지 그 자리를 지키면서 자신의 일을 해내고 있는 다니엘의 모습을 보고 있는 거죠. 오늘 여러분, 다니엘서 오늘 육 장의 말씀을 좀 우리가 살피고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발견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말씀에요, 다니엘은요 크게 말이 없어요. 그냥 나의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 라고 하는 말 밖에는요 그 어떠한 말이 없습니다. 어떠한 변명도 하지 않는 다니엘의 모습이에요. 신하들이 계속 다니엘을 궁지로 몰아갑니다. 죽음으로 몰아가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어떠한 변명이나 태도도 취하지 않는 다니엘의 모습. 그리고 오히려요, 다, 그 다리오 왕의 말이 더 많아요. 이십 절 여러분 중장, 중반부를 좀 보세요. 이십 절 중반부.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하니라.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종 다니엘. 그리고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또 너를, 또 십육 절에 처음 시작할 때도 뭐라고요? 내가 항상 섬기는 너의 하나님이. 계속이요, 이 다리오가요, 그 다니엘에게 너의 하나님, 너를 내가 믿는, 계속 그 다리오 왕이 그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얼마나, 얼마나 다니엘이 다리오 앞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지, 다리오 왕도 다, 다니엘을 보면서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을 하게 하는 것인가.
다니엘은요, 늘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인정한 다리오도 지금 너의 하나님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자굴에서 걸어 나온 그 다니엘을 보면서 이제 다니엘이요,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지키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모든 사람에게 드러내는 일에 그 능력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다니엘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요, 우리는요, 사자굴 안 만나고 싶은데 때로는 믿음 때문에 사자굴을 만나기도 합니다. 두려움 생기기도 해요. 다니엘이 먼저 뭐 했다고요, 여러분? 기도했습니다. 하던 대로, 원래 하던 대로 그는 기도했어요. 그리고 숨지 않았습니다. 변명하지 않았고 믿음으로 끝까지 그것을 감당했죠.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세상이 놀라고 왕이 놀라는, 그리고 그를 인정할 수밖에 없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 여러분, 세상 속의 다니엘로 기도하고 믿음을 가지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 온천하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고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 나의 하나님이다. 세상 사람들도 여러분들을 보면서 와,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셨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믿고 또 의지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 입술 가운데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 떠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어떠한 순간이라도 믿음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혹여나 그것이 사자굴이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그리고 그런 용기를 주시도록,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다 주님이 하셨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기도로 감당케 해 주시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